1981년도에 나온 캐논의 오토포커스 컴팩트 카메라 <clears throat> AF35ML 사용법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렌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는 이제 필터를 갈아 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48mm 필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셔터고요. 네, 셔터를 반셔터 누르면 지금 이렇게 뭔가 소리가 나죠. 네, 일단은 여기 이제 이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BC는 배터리 체크예요. 네, 이걸 이렇게 돌렸을 때 삐비빅 소리가 나면 배터리가 아직 있다. 그 다음에 off는 끄는 거고, on이 켜지게 하는 거고, 셀프 타이머예요. 셀프 타이머는 이 상태로 이제 이걸 셔터를 누르면 이렇게 삐삐 소리가 난 다음에 한 10초 정도 있다가 촬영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평상시에는 on으로 놓고 on 상태에서 반셔터를 눌렀을 때 삐 소리가 났다는 거는 어두우니까 플래시를 켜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플래시를 올려주면, 자, 반셔터를 눌러도 소리가 안 나죠. 대신 이제 플래시가 충전될 때까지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기다리시면 이 램프 대기 충전이 다 완료됐다고 이게 뜨게 돼요. 근데 이제 이거랑 상관없이 한 10초 정도 있다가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네, 다시 플래시 차징하는 소리가 들리죠. 네, 그래서 평상시에 on 상태에서 이렇게 삐삐 소리가 났을 때는 어두우니까 플래시를 켜서 조금 기다렸다가 플래시와 함께 이렇게 사진을 촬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지금 이 비디오상으로는 못 보여드리는데 <clears throat> 반셔터를 잡았을 때 뷰파인더 보면, 뷰파인더 제일 왼쪽에 보면 빨간색 아이콘이 떠요. 이렇게 머리 모양, 그 다음에 뭐 사람들 어깨 동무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산 모양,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가지 존 포커싱 방식이에요. 이게 82년대 초반이어서 멀티 AF나 이렇게 빨리 이렇게 초점을 잡아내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적외선을 쏴가지고 이렇게 3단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 영역에 걸쳐 있으면 거기에 이제 초점이 맞는 방식이니까, 반셔터를 누르고 뷰파인더를 봤을 때 아이콘 모양을 보고 아, 이게 지금 어디서 어디만큼 초점이 맞는구나, 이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필름 감도 조절, 감도는 여기 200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이 앞에 링을 돌려주시면 변환이 됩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필름 넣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필름은 이제 이렇게 이걸 내리면 뚜껑이 열려요. 자, 그러면 필름을 이런 식으로 끼우시고, 끼운 다음에 이 빨간 부분까지 필름을 이렇게 쭉 빼서 얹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얹어 놓으시고 이 perforation 구멍에 톱니가 하나 정도 끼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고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이 카운터 휠이 움직이면 로딩이 잘 된 거예요. 한번 이제 이건 다 쓴 필름이니까 제가 감겼는지 안 감겼는지만 확인해 드릴게요. 딱 보시면 이렇게 딱, 네, 빳빳하게 말려 있죠. 네. 물론 이제 촬영을 하시다가 갑자기 뒷뚜껑을 열거나 그러면 이제 필름이 다 날아가니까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네, 이렇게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모터 소리와 함께 카운터가 움직이죠. 네. 그래서 열심히 이제 촬영을 다 하신 다음에 <clears throat> 필름을 뺄 때는 먼저 이제 이 스톤 카메라처럼 이 뒤에 돌기 부분을 이렇게 눌러 주시면 돼요. 누르고 이 rewind 버튼을 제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걸 누르고 얘를 이렇게 하면 모터 소리와 함께, 네, 이런 식으로 다 감아주는 소리가 나죠. 네, 그래서 소리가 다 끝났다고 치면 얘를 다시 이렇게 빼서 멈추게 하고 다시 뚜껑을 열어서 딱 보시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필름 이쪽으로 빼서 요만큼 덮어놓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셔터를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네, 한 두 장 정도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필름이 로딩이 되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로딩이 됐나 안 됐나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휠이 셔터를 눌렀을 때 <clears throat> 이 휠이 움직이면 한 번만 눌러주시고 아, 제대로 됐구나 하고 이제 바로 촬영하시면 돼요. 저처럼 중간에 뚜껑 열 필요는 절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삐삐 소리 났을 때는 플래시를 켜시고 촬영하시고, 기본적으로 이제 초점거리는 1m 정도 잡아주시고 1m 앞에 떨어진 피사체를 이렇게 열심히 잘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